안녕하세요. 톡쏘는 언니 남원장입니다. 매번 시술이라든지 의학적인 것만 언급하기가 조금 지루해서 제 맘대로 가끔은 잡다한 얘기를 <laughs> 좀 하고 싶어서 오늘은 그냥 말처럼 블라 블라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 뭐 7세 의대반이다, 의대를 제일 많이 <laughs> 보내는 게 어느 S대다, 이런 많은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되게 서글픈 것 같아요. 제가 입시할 때만 해도 이 정도로 막 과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뭔가 이제 우리나라 현실이 너무 서글퍼졌어요.
원장님은 원래 의사가 되고 싶으셨거나 뭐 집에서 의대를 보내기 위한 부모님의 노력이 따로 있으셨나요?
저는 그 초등학교 때까지는 뭐 그렇게 의사가 되고 싶다든지 그렇진 않았던 것 같아요. 막 오히려 뭐 시인이라든지 삽화가라고 동화책에 예쁜 그림 그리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하고 싶었던 것 같고, 부모님도 그냥 평범, 뭐 소위 말하는 대대로 의사 집안 이런 건 아니고 그냥 건너 건너 친척 중에나 뭐 삼촌의 작은 아버님의 친구분이 의사 뭐 이런 정도?
그러면 의사는 왜 되고 싶으셨어요?
뭐 되고 싶었다기보다는 그냥 막연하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진료를 봐주신 소아과 선생님 계시고, 지금도 저희 애기는 이제 그 소아과를 다니고 있는데 그분이 그렇게 멋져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맨날 아파서 가는데 너무 친절하고 안 아프게 해주니까 아, 소아과 선생님 되면 되게 좋겠다 뭐 이런 정도였던 것 같고, 그러다가 이제 뭐 막연히 그냥 그렇게만 했고 의사가 되겠다라는 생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초등학교 봉사활동 뭐 이런 것도 이제 친구 아버님이 정신과 선생님이셔가지고 그 병원에 뭐 봉사활동 가기도 하고, 그래서 노출은 뭔가 되긴 했는데 막 의사가 되기 위해서 막 공부하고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의대를 가려면 얼마나 공부를 잘해야 되나요? 학생 때는 공부 혹시 얼마나 잘하셨어요?
이 질문을 진짜 저희 애기 친구 엄마들이 진짜 물어보시거든요. 도대체 의대를 가려면 공부를 어느 정도 해야 되냐. 막연히 잘하는 거랑 다르잖아요. 근데 의대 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아예 그냥 그때 기준이 달랐어요. 무슨 얘기냐면 속된 말로 의대 가면요 진짜 난다 긴다는 친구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 얘기하기 부끄러운데 저는 그냥 의대를 가기 위해서 공부했다기보다는 그 100점이라는 그 숫자에 꽂힌 약간 그런 스타일이어서 무조건 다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라도 틀리면 안 되고 전 과목에서 진짜 손으로 꼽게 틀리고 약간 그거에 집착을 했지 공부를 잘한다는 거의 의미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머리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진짜 정말 농담이 아니고 의대 가면 머리 좋은 애들은 그냥 정말 인간 복사기를 넘어서 인간 컴퓨터예요. 그냥 이렇게 쓱 보면 다 알고, 저는 그런 정도 되게 노력파여가지고. 근데 이제 저희 부모님이 얘기하기를 성적은 일단 기본으로 깔아야 나중에 네가 선택을 할 때 그게 너의 발목을 잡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어요. 그래서 그냥 뭔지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다 맞는 거, 완벽에 기하는 거, 그게 약간 꽂혔던 것 같고, 전과목을 다 잘해야 돼요. 전과목. 전과목이란 말은 사람이 다 잘할 수는 없어요. 특히 체육 같은 거는 예를 들면 저는 100m 24초, 22초 이렇거든요. 근데 그 피지컬 능력이 타고난 애들을 이길 수가 없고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제 체육 뭐 실기는 이제 체육 선생님이랑 굉장히 친하게 지내서 어떻게든지 건지고 이론은 다 맞고 뭐 이런 식으로 그때도 약간 사회성을 <laughs> 배웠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고등학교 때 뭐 전교 1등은 아니었어요. 이제 가장 편안한 한 3, 4등? 왜냐면 1등은 그 위치를 지키는 게 너무 힘들고요. <laughs> 2등은 그걸 쫓아가기 위해서 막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지만 3등은 굉장히 편안하지만 대운 다 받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보다 더 잘하는 사람도 있었고 고등학교 때도, 그리고 그 숫자에 꽂혀서 그냥 뭐 100점에 꽂혀서 그냥 살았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내신이 좋고 뭐 수능 성적 좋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의대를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의대를 가게 됐으니까 공부를 잘했다는 게 아니라 뭔가 혼자서 그냥 꽂혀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의사의 뭐 사명감 같은 건 따로 없으셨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아프리카 가서 불쌍한 사람을 돕고 이런 거는 입시용이죠. <laughs> 전혀 없었어요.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이고 희생이 필요한데요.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명감은 그렇게 있진 않았는데 제 친구 중에 강원도 영월 수재 친구가 있었습니다. 친구야 보고 있니? <laughs> 그 자기는 그 영월 보건소 소장 되는 게 꿈인 동기가 있었거든요. 신경외과 의사인데 그 친구의 그 포부가 되게 멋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의사가 생각하는 그런 사명감이라는 게 막 멋있거나 막 거창한 게 아니고 그냥 자부심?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는 그 자부심 같은 게 어떤 의사의 사명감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아드님이 뭐 의대 가면 좋지 않으실까요?
저는 솔직히 저희 애기 이제 6살인데 그런 직업적인 집착보다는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은 요즘 AI 시대잖아요. 의사도 직업 없어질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제가 원하는 거는 의대를 간다는 그거보다는 만약에 본인이 이제 뭐 의사로서 뭐 사람 치료하고 이런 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지원하겠지만 꼭 의대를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의사가 되든 뭘 하든 AI 시대에 살아남는 인성적인 면이 좋은 그런 멋진 남자가 됐으면 좋겠다. 저는 AI 시대가 너무 두렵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AI 시대에 살아남는 멋진 남자가 됐으면 좋겠다는 게 제 바람입니다.
꼬맹이는 뭐가 되고 싶대요?
셰프가 되겠대요. 셰프, 요리사. 근데 전 좀
이거 문제 있는 발언 아닌가요?
절대 아니고요. 생각해보세요. 요리사들은 남들 밥 먹을 때 본인은 못 먹어요. 남들 해줘야 되고, 그리고 진짜 위험한 게 불 쓰지, 칼 쓰지, 그리고 진짜 어려워요. 제 생각에는 의사보다 더 어려운 직업이 요리사, 그러니까 셰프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게 한편으로는 이제 부모 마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식이 고생하지 않고 좀 편안하고 뭔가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거를 어떻게 이루어줄 거냐, 어떻게 도와줄 거냐, 약간 그게 항상 부모 마음인 것 같아요. 다 그런 측면에서 온 것 같고, 근데 애기 친구 엄마 그러다가 원장님 셰프야말로 AI 시대에 살아남는 마지막 직업이 되지 않을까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laughs> 마지막으로 피디님은 가장 어려웠던 과목이 뭐세요? 수학? 아니면은 뭐가 어려우셨을까요?
국어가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맞아. 국어 어렵죠. 근데 저는 진짜 어려웠던 과목이 가정이었어요. 가정. 요즘에도 가정 과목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그때 가정 과목이 막 다 포괄하는 과목이었어요. 뭐 식중독 균도 외워야 되지, 바느질도 해야 되지. 제가 유일하게 점수를 어떻게 해도 안 메꿔지는 과목이 가정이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되게 힘들었는데 이 가정이 뭡니까? 이제 부모님들, 엄마분들이 제일 어려운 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수능도 얼마 안 남았는데 어쨌든 엄마가 제일 어려운 걸 하고 있고 모든 어떤 방향이든지 간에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이긴 한데 이제 그게 좀 과하거나 아니면은 엄마도 헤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분들은 저를 포함해서 엄마들한테 아버님한테도 잘하기를 당부하면서 오늘은 톡쏘는 언니의 블라블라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조금 같이 얘기하거나 그러고 싶은 주제가 있으면 또 다른 블라블라 타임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